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이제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. 그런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의 특징. 선생님 봤을 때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?
아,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라고 하죠. 어?
음,
어, 집안이 뭐라 그럴까, 막 굴곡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, 삶이. 근데 평탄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평범하게 음, 큰 우환 없이 굴곡 없이 살면 그거 천복을 타고난 거 아닐까요? 사람을 만나도 음, 귀인, 나를 해치지 않는 사람.
음.
근데 재수가 없는 사람들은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사기치려고 하고 <laughs> 아, 마, 만나는 사람마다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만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은 만나는 사람들도 주변 사람들도 벌써 좋은 운기에 있는 사람들 만나요. 크게 굴곡이 없어요.
아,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은 일단 부자든 부자가 아니든 뭐 굴곡 굴곡이 없는 사, 삶을 사는 사람들이 복을 타고난 사람들이다.
네. 그렇죠. 그렇죠. 부잣집에서 태어났다고 해도
음, 굴곡이 많으면.
천복이 없는 사람들은 되는 일마다 없고 되는 일마다 안 되고 뭐 말아먹고 집안 말아먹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근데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도 어, 굴곡 없이 큰 실패 없이 그렇게 산다고 생각해요. 사람을 만나도 결혼해도 음, 무난하게 잘 살고. 그게 난 천복을 타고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꼭 돈 많이 벌고 돈 많아서 천복이라고 생각 안 해요.
그러면 이제 굴곡 많은 사람들의 대표적인 게 이제 무당 선생님들이잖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렇지 않아, 선생님?
아니, 오죽했으면 뭐 방울부채 들고 무당이 됐겠어요.
그러니까
어? 처음에는 무당이 됐을 때 어, 보통 하, 무슨 죄를 많이 져서 왜 내가 맨날 남들 자는 시간에 남을 위해서 빌고 이 밤이 새도록 남을 위해서 빌고 살아야 되나 그랬는데 전 지금은 너무 보람이에요.
지금은 보람이에요.
지금은 너무 좋아요.
그래도 일단은 천복은 없다.
전 신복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천복은 없어요.
<laughs> 천복은 없다.
신령님 복은 있는 것 같아요. 전 무당돼가지고 너무 평온하고 난 너무 좋아요.
일단 그거는 제가 이따 여쭤볼게요. 일단 천복은 없는 걸로.
네.
<laughs>
무당 선생 천복 없어요. <laughs>